안녕하세요. 닥터맘마 수의사팀 박현수입니다. 이 반려견과 함께 하시면 한 번쯤은 꼭 겪으시는 질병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피부병입니다. 그만큼 반려견들이 흔하게 겪는 질병 중 하나인데요. 피부 소양감을 유발하면서 발적이 되는 피부병은 원인이 생각보다 아주 다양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피부 질환 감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반려견들도 사람과 마찬가지로 흔히 여러가지 피부병 질병에 노출되기도 합니다. 이 피부병에 걸리는 경우 가려워하거나 발진이 생기고 비듬이 보이는 등 흔히 육안으로 관찰할 수 있는 증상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한눈에 봐도 잘 보이는 피부병은 세균성, 곰팡이성, 아토피나 알레르기성 피부병 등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헷갈려하는 질병으로는 모낭충과 아토피성 피부염이 있는데요. 이 수의 알러지 학회에서 아토피 진단 기준을 다음과 같이 정리하고 있습니다. 세 살 이하에서 잘 발병이 되고 주로 실내 생활을 하며 스테로이드 사용 시 감소하는 소양감이 있고 만성적이며 반복적인 말라세치아의 감염이 있습니다. 갈색으로 착색된 털이 확인이 또 되죠. 앞발을 가려워하고 뒷바퀴를 가려워하는 등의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아토피는 약해진 피부에 이 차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위 증상과 같이 다섯 가지 정도 증상이 겹친다면 아토피라고 진단할 수 있습니다. 아토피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불필요하게 과민한 면역 반응이 주 원인이 됩니다. 아토피를 일으키는 알러젠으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으며 흡인, 식이, 접촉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봄철에 유독 소양감이 심해지는 반려견은 꽃가루에 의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며 특정 음식을 먹고 간지러워하면 식이적인 원인, 미용할 때 쓰는 클리퍼에 포함된 코발트, 니켈, 크롬 등에 의한 소양감은 접촉성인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려견의 아토피 예방 방법으로는 원인들을 찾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식이의 경우에는 알러지 성분이 없는 음식으로 공급해야 합니다. 또한 간식의 경우에도 아토피를 유발하지 않는 성분으로 된 간식을 주셔야 합니다. 사실 알러지의 경우에는 원인을 찾기가 사실 쉽지 않은 편입니다. 평소에 식습관을 잘 체크해 보시고 새로운 사료나 간식을 바꿔주실 경우에는 원재료의 성분을 잘 확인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반려견 모낭충이란 반려견 털이 나오는 부위에서, 즉 모낭에서 기생하는 기생충으로 이에 유발되는 피부병으로는 출생 후에 어미로부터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 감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드름이나 소양감이 있는 피부병을 유발하고 사람 피부에도 기생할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피부에도 발견되기 때문에 모낭충이 발견되었다고 바로 모낭충염을 진단을 확정지을 수는 없습니다. 모낭충이 자유롭게 번식할 수 있을 만큼 피부가 약해진 상태일 때 반려견은 모낭충이라고 진단을 받게 됩니다. 즉 기회 감염을 일으키는 피부 상재 기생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낭충 감염에는 무작위적인 모양으로 털이 빠지고 간지러움증과 발적이 일어나는 경우 의심을 하게 됩니다. 또한 반려견이나 노견에게 흔히 발생하고 털이 빠질 때에는 눈, 코, 입, 피부 면역력이 약한 곳으로부터 시작해 주변에 털이 빠지기 시작해 온몸으로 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낭충의 확진은 어려운 편이고 검사하는 방법으로는 반려견의 피부를 날이 무딘 칼날로 긁어내어 현미경으로 검토하는 방법이어 보호자들이 거부하는 경우 모낭충의 효과적인 약을 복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모낭충염의 원인으로는 모공에 사는 모낭충의 개체수가 갑자기 증가하거나 면역력이 약화되는 경우 영양의 불균형이 있을 때 발병되고 장기간의 약물 치료가 필요합니다. 또한 이미 모낭충 진단을 받은 반려견의 경우에는 새끼를 낳지 못하도록 중성화 수술을 해주는 것이 병을 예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피부병의 원인이 존재합니다. 집에서 이러한 피부의 병변을 통해 원인을 찾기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정확한 원인을 진단하고 이에 맞는 처방을 받기 위해선 동물병원에서 이 정확한 진단을 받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